어, 국내 일 위인 간병 매칭 플랫폼인 케어네이션이 이 삼성화재와 투자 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투자는 사-, 단순한 수익을 위한 재무적 투자, 투자가 아니라 이 전략적 투자자로 함께하면서 다양한 상호 협력을 추진하기 위해서다라는데요. 이 케어네이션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보험 대기업들의 협업이나 투자 제안이 있었지만 이 삼성화재만을 고집하고 삼성화재와 상호 협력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삼성화재의 주가 전망이 좀 주목이 되고 있는데 대표님, 삼성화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성화재에 대한 거야? 커네이션은 케네, 케어, 케어네이션에 대한 거야?
어, 두 개 다긴 한데 케어네이션은 상장이 되지 않았어요.
음.
네.
자, 삼성화재는
네.
화재주가 한번 많이 움직였었지.
음, 네.
움직였다가 화재주나 이런 것들도 지금 그, 그, 그 배당을 많이 주거든.
아,
연말에는 많이 샀던 것들인데 이제 상대적으로 얘가 지금 주가가 올랐는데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주거든.
네, 배당.
근데 많이 주지.
네.
그리고 가격도 많이 떨어져 있고 저, 그 저평가에, 저평가된 기업들의 뭐 화재주가 무조건 들어가거든.
음.
응.
아, 네.
화재주가 무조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지금 좋다고 보면 되고, 뭐 자동차 판매량이 많이 늘기 때문에 화재에 대한 것도 뭐 다, 응, 뭐 많이 들잖아.
네. 음. 보험으로. 맞아요.
자동차 판매량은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와 화재주의 그 같이 동반 성장은 뭐 거의 같이 간다.
음, 그쵸, 그쵸.
필수적으로 무조건 들어야 되잖아.
네, 맞아요.
삼성화재 다이렉트라고 얘기하지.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그 재무를 봐보면은 어쨌든 자, 당연히 작년에 코로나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니라 코로나의 수혜였지.
맞아요. <laughs> 네.
네, 수혜였지.
음.
그리고 더 나왔었단 말이야.
네.
매출액도 거의 뭐 이십이조에서 이십사조로 늘었고, 영업이익도 거의 팔천육백억에서 거의 일조로 늘었어.
네. <gasps>
음. 그리고 올해는 더 늘 예정이야. 일조 천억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그 일조의 영업이익이 나오고 시가총액은 십조 사천억.
오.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가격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자, 그러면은 자, 이 삼성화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는 바로 다이렉트야.
네. 음, 다이렉트.
삼성화재를 생각하면 삼성화재 다이렉트 같이 생각하잖아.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이렉트 세대지.
음.
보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하는 것 때보다는 자기가 직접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너도 너 뭐 다이렉트 했어?
저도 다이렉트예요.
그지?
네.
그러니까 이 다이렉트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미지적인 부분들, 사업적인 성장성적인 부분에서 갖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미지인데, 이 다이렉트 부분을 굉장히 잘 키웠다.
그쵸.
그리고 그 부분, 사실 다이렉트보다 직접 이 다이렉트가 더 싸지도 않아.
음. 어.
해보니까 난 다 해봤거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차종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더 싼 건 아니야.
네. 음.
더 싼 것들을 이렇게 잡아주기도 해.
네.
사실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사람들의 인식은 다이렉트가 끼지 않으니까 훨씬 더 싸지 않을까? 더 좋지 않을까?
음. 맞아요.
서, 음, 어, 서비스는 똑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의 화재주의 성장성은 무조건 좋고, 네, 기본적 분석은 무조건 좋다.
사람이 끼지 않으니까. 네. 음. 네.
두 번째, 네, 두 번째.
성장성.
그리고 이 외국인들이 거의 이제 유월 한 달 동안 이틀, 삼, 사일 빼고 다 샀다.
어, 수급 상황도 좋다.
음, 수급상은 너무너무 좋다.
네.
너무너무 좋다. 이 정도까지 너무너무 좋다고 한 번 더 포인트 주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그, 그 이제 실적 자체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그 성장성도 좋고, 근데 주가 자체는 지금 상승 추세로 거의 고점 라인을 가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네. 네.
지금 거의 많이 올랐으니까. 자, 하지만 삼성화재는 지금 바로 들어가도 좋다라고 판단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오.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우선 화재주 자체가 얘가 어쨌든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횡보의 기간을 거치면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그, 그 라인까지, 그 코로나 때 엄청 많이 빠진 그 라인업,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 그 코로나 있기 전에도 엄청나게 빠졌거든, 화재주들이.
네. 네. 음. 네. 네.
그렇게 많이 빠진 폭들이 넓어서 이거는 그거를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크고 목표가를 삼십만 원까지 잡아도 된다.
음. 네. <gasps> 목표가 삼십만 원으로.
좀 네, 가게 가봐도 된다라고 보고, 근데 시간은 좀 걸리겠죠. 어차피 파-, 화재주는 시간을 좀 두고 들어가는 거고 정말 우량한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갖고 가도 되는데, 자, 그러면 삼성화재를 살 것이냐 아니면 다른 화재주를 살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그 삼성화재나 뭐 디비손해보험, 뭐 메리츠화재, 뭐 여러 가지 현대해상, 뭐 이 정도, 롯데손해보험 이 정도만 놓고 봤을 때 우선은 삼성화재가 보다 뭐 더 괜찮은 것도 내 눈에 보이긴 하는데, 우선은 삼성화재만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어. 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왜냐면 딴 거 분석을 또 다 해야 되니까 그럼 너무 기니까 삼성화재만 놓고 봤을 때는 좋다.
맞아요. 음.
삼성화재에서도 어쨌든 지금 현재 이제 케어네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간병인 이제 그런 부분인데, 이런 것들은 지금 코로나 시절에는 무조건 필요한 거거든.
네. 맞아요.
코로나 때는 어차피 한 명밖에 못 오고, 나도 이제 입원을 해봐서 아는데 이 간병 통합 간병 시스템이 굉장히 필요하고 병원 자체적으로 있는 거는 좀 부족함을 느낄 수가 있어.
그쵸. 음. 맞아요.
그거는 아, 아주 내 좀 개인적인 거는 좀 시키기가 뭐하고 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불편한 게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연결돼서 하는 것들에 대한 니즈가 분명히 있을 거고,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그게 커질 수가 있다.
그쵸. 네. 맞아요.
왜냐하면 병원 쪽에는 아직도 코로나가 잡히기가 힘든 게 아픈 사람이 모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그 내, 그 뭔가 이제 전체 면역력이 약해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잖아.
음. 네. 그쵸. 맞아요. 그럼 걸려도 더 잘 걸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 안, 음, 거기 안에서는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뭔가 완전 방역되기까지는 가장 오래 늦게 풀리는 게 아마 병원일 거야.
그쵸.
병원에는 한 명 아픈 사람들이 모이니까 한 명이라도 걸려서 집단으로 많이 되게 되면은 그 병원 문 닫아야 될, 문 닫아야 될 상황이 생긴 거고, 그렇게 하면 진짜 그 아픈 인력들은 어디로 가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환자 가시, 감, 감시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또 앞으로도 괜찮고, 근데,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쵸. 그리고 이렇게 간병인을 두면 과연 간병비가 얼마 나올까 예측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케어네이션 같은 거 이용하면 간병비 예측도 해주니까 삼성화재랑 또 시너지도 낼 수 있고.
음, 그런 것도. 네, 그런 부분 해가지고 삼성화재는 지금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이제 우선 지금 화재주들이 다 괜찮은데 삼성화재는 그 중에서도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거고, 딴 거 얘기는 다음에 좀 더 해줄게요.
네. 음. 네. 네.
이게 왜냐면,
다른 화재주들이 좀 궁금하시면 이 아래 번호로.
음, 아, 걸로 번호로 남긴다고 안 가르쳐주고, 안 가르쳐주고 다음에 한번 다룰게요.
<laughs>
다룰 건데 우선은 그 그래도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내가 갖고 있다.
아, 네, 좋아요.
바, 그러니까 이제 샀는데 buy point, 근데 셀 포인트를 잘 잡아 어디서 팔아야 어디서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또 물어보면은 내가 좀 그런 건 알려주긴 할게요.
네. 아, 매도 포인트를 모르겠다. 네.
자, 우선 삼성화재는 지금 굉장히 좋다.
네.
들어가도 되고 목표가는 삼십만 원까지 좀 한 내가 봤을 때는 한 팔 개월 정도 보는데 그 정도로 좀 묵혀놔도 가긴 갈 것 같다라는 게 제 그겁니다.
네. 음.
큰 추세로 지금 완전 추세 전환이야.
네.
음.
네.